헌정질서를 파괴한 행위에 대해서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야죠. 형사 책임도 물어야 하고 아직도 정부 각 기관에 남아있는 그 동조자들, 공범들을 반드시 다 색출해서 반드시 책임을 묻고 다시는 내란 같은 비상계엄 같은 이런 헌정질서 파괴 행위는 꿈도 꿀 수 없게 이번에 확실하게 뿌리를 뽑아버립시다, 여러분.
지금 어려움이 많으신 데 대해서 특히 앞으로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계엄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계엄을 하는 경우는 딱 한 가지, 경찰력이 도저히 치안을 확보할 수 없을 때 그때만 계엄을 하지, 치안이 세계적으로 가장 안정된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 대한민국인데, 이런 데서 그 계엄이 일어난 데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다는 말씀드리고, 그리고 도둑놈이 자기 방탄하려고, 요즘에는 보면 자기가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안에 방탄조끼를 입고 나오는데, 저는 보십시오. 이 방탄조끼 입었습니까? 제가 방탄조끼 입었어요? 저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어요.
국이 되지 않도록 막아주십시오. 이재명 대통령을 모시고 확실하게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
네, 함기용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